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빈살만의 사우디는 생각보다 가난합니다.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우리가 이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우디의 부자는 숨막힐 정도로 부자입니다. 우리가 상상을 못할 정도로 장관의 보좌관이 비행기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삼성전자 매출이 그거보다 큽니다. 어 그러면 개혁군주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사우디가 돈 많은 북한쯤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거기서 이제 살다 보면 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 그 사우디아라비아는 한마디로 제왕 국가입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이라는 실질적인 지도자 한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고 그 결정을 견제할 수 있는 제도나 기구나 어떤 그룹이 없습니다. 전혀. 그래서 제목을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그 사우디가 사우디의 위치와 사우디의 위치가 갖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뭐 잘 아시다시피 중동 한복판에 있는데 중동이라는 말이 사실은 그 유럽 중심의 언어 아닙니까? 그 유럽을 기준으로 볼 때 동쪽인 현지에 가서 보니까 중동이라는 말보다는 메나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미들 이스트하고 노스 아프리카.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나중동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요, 북아프리카요. 아라비아 반도 주변 나라를 얘기합니다. 근데 사우디에 오시는 분들이 맨 처음에 이제 기대를 가지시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냐면 진출을 해서 사우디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시장을 전부 도모를 해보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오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것이 허수. 왜 그러냐면 사우디가 중심 국가고 주변에 그렇게 경제적으로 의미 있는 국가들이 별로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있고 카타르가 많이 성장하긴 했어도 사우디, 쿠웨이트, 그 바레인은 전혀 존재감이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주변에 있는 이집트, 수단, 에리트리아, 에티오피아, 뭐 이쪽에 그 요르단, 시리아, 레바논이 이 모든 나라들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물건을 공급하고 사람을 공급하는 것으로 먹고 삽니다. 인구도 나머지 다 합친 것보다 많고요. 면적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이제 사우디 얘기를 하면 그 우선 무슨 그 빈이 그렇게 많냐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이름의 구조를 아시고 나면 그 다음에 사우디의 어떤 인사의 이름을 들으면 그 사람이 대충 어떤 사람이라는 게 짐작이 갑니다. 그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이름이고요. 빈트 누구누구의 딸이라는 겁니다. 알은 집안을 얘기를 하죠. 여기서 무함마드 빈 살만 빈 압둘 아지자 알사우드 사우드 가문의 압둘 아지즈의 아들 살마의 아들 무함마드는 얘기입니다. 지금 미국 대사로 있는 분이 리마 빈트 반다르 빈 술탄 빈 압두 아지지 알사우드 요거 가지고 짐작을 한번 해보세요. 이분이 남성이겠어요? 여성이겠어요? 여성 여성이죠. 빈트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따지면 알사우드 같은 집안이지만 살마 이제 형제입니다.
그 다음에 살마의 아들이 무함마인 술탄의 아들이 반다르의 안잘리. 그러니까 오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 이게 마냥마냥 길게 늘어나잖아. 그 뭐 다섯 개 여섯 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대체로 세 개를 씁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름 아버지 이름 할아버지 이름을 쓰거나 자기 이름 아버지 이름 가문 이름을 쓰거나 그러니까 무함마드 빈 살만 빈 도라지 사우는 무함마드 빈 살만 압둘라까지 쓰던가 마드 빈 사우라고 쓰던가 대개 한 세 개 정도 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이 대수가 내려가다 보니까 이름이 길어져서 전체 이름이 안 나오기 때문에 판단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사람의 full name을 들여다보면 적어도 왕가 경우에는 어느 계보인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수처럼 많은 게 아닙니다. 그 우리가 이제 착각하고 있는 것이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면 지디피 오십 퍼센트 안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하면 그 인당 지디피 우리의 삼분의 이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 예산이 이천이십이 년 국가 예산은 한 육십 퍼센트 가체 안 되고요. 외환 보유는 지금 비슷합니다. 아, 물론 이 뒤에 인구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외국인이 한 사십 퍼센트 되는데 외국인이 상당히 저소득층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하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국인을 감안한다면 사우디 국민의 일 인당 소득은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지도 않은 것이 사우디의 부자는 숨막힐 정도로 부자입니다. 우리가 상상을 못할 정도로 제가 일하면서 그 왕과 왕자의 보좌관하고 회의를 했는데 그분이 회의가 늦어져서 왜 늦어져서 했더니 자기 비행기가 떠야 되는데 이 비행기 뜨는 순서를 못 받아갖고 늦어져서 늦어졌다 그래요. 장관의 보좌관이 비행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라서 어 빈부의 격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실제로 사우디 일반 서민들의 상황은 우리보다 훨씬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석유 수출 실적을 봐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그건 뭐 당신처럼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해서 되겠냐고 하지만 사우디가 일 년 석유로 수출해서 버는 돈을 우리가 주먹구구식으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우디의 쿼터는 천이백만 배럴 퍼트입니다. 하루에 천이백만 배럴을 생산할 수 있는데 백 퍼센트 가동을 못하기 때문에 통상 구백만 배럴에서 천백만 배럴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자국이 사용하고 칠십 퍼센트 정도로 수출하는데 그게 대략 칠백이십만 배럴에서 칠백오십만 배럴쯤 됩니다. 하루에 그럼 유가 나와 있지요. 하루에 칠백이십만에서 칠백오십만 배럴이죠. 그거 그냥 삼백육십 곱하면 나오거든요. 돈이 물론이 뭐 여기 경제하고 잘 아시겠지만 뭐 유가라는 게 이렇게 단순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냥 평균 유가를 따져보면 사우디의 경제력의 크기를 우리가 짐작하는데 그렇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이천십구 년에 천육백, 천칠백억 달러가 안 되고요. 이천이십 년에 이때 선물만 마이너스 갈 때죠. 일억 달러 조금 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천팔백억 달러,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육백억 달러입니다. 그 실제로 이제 그 미국의 그 Energy Information Administration이가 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거기서 발표한 것을 보면 이렇게 짐작한 것과 수치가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주먹구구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도 대체적인 규모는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 참고 삼아서 삼성전자의 매출이 그거보다 큽니다. 사우디가 돈 많고 무한정에 가까운 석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작다는 얘기죠. 사우디. 그 경제 크기를 가장 잘 나타내는 걸 최근에 한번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 여기 스타티스타에 나온 그 자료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 요번에 이제 브릭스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브릭스 전체 경제 규모에서 실제 크기는 굉장히 작죠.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이게 뭐냐면 요게 이제 유가 변동이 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 년 동안 유가 변동이요. 이제 사우디의 외환 보유입니다. 균형재정 유가 불에 이분 Oil Price Day 뒤져봐도 사우디 정부에서는 균형재정 유가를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이 유가는 전부 외부 기관에서 뭐 아이엠에프 등가 무슨 뭐 경제 관련 뭐 기업이라 이런 데서 사우디의 경제를 평가하기 위한 툴로 이제 만들어내신 건데, 그러니까 이 균형재정이라는 것은 이 유가가 되어야 그거 팔아서 국가재정을 이끌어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참 밑에서 놀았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적자였는데 이게 제가 이제 외환보유고를 보다 보니까 이때 제가 거기 있을 때니까 그래서 매년 이제 저 예산 발표할 때마다 적자가 뚝뚝 늘어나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이 칠천오백억 달러 정도 됐었는데요. 매년 적자 나는 만큼 내려가더라. 유가 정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했어요. 왜냐면 기름을 팔아서 그 수입으로 살림을 꾸려가야 되는데 매년 전체 생산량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늘어나는 거예요. 내수량이 전기 에너지 이런 건 망설이지 않고 쓰니까. 그래서 그때 여러 가지 정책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계속 저유가가 지속이 되는데도 그렇게 외환 보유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에 부가세 오 퍼센트를 적용했고 한참 그 코로나로 이제 그 도시 봉쇄를 했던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이것을 십오 퍼센트 인상을 했습니다. 요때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에 적용하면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동안 교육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기업의 회계 담당자를 불러다가 교육시키고 또 뭐 테스트 원한다 그래서 뭐 신고도 이제 모형으로 해보고 이랬는데 그 이 년 준비해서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처음에 혼선이 있었죠. 십오 퍼센트 올릴 때는 보름 전에 발표했어요. 보름 전에 유월 중순쯤이었는데 칠월 일일부터 십오 퍼센트 올린다. 근데 그것만 올린 게 아니라 관세도 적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동시에 올렸습니다. 근데 사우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변 모든 나라에서 다 들어오는 것 같고 꾸려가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충격이 엄청났죠. 그래서 그때 무슨 일도 있었냐면 그 전에 수도 요금, 전기요금이 거기는 몇 퍼센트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 세 배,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전기를 좀 많이 쓰는 가정에는 전기요금이 한 열 배쯤 됐고요. 그 수도 요금은 한 다섯 배쯤으로 이렇게 뛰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걸 계산 못하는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까지는 연도별 예산을 발표할 때 오 일, 오 일 이렇게 나누어서 그 재정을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었냐? 세금 수입과 세금 수입 이렇게 나눴어요. 그러니까 경제구조가 석유에 의존하던 데서 상당 부분이 세금으로 옮겨갔다는 얘기죠. 지금 사우디에서 그전 이공삼공 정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왕세자 아버지 살만 국왕이 이천십오 년 일월에 압둘라 국왕이 서거하고 이제 왕위에 올랐죠. 오늘날 지금 왕세자를 국방부 장관에 다 앉혔습니다. 그때 서른다섯 살인가 그랬는데 세계에서 가장 어린 국방부 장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왕세자에 올랐지만 사실은 그 사촌 형님이 왕세자로 먼저 있었는데 그분은 별로 힘을 쓰지 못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이제 살만 국왕이 즉위하자마자 그 정부 안에 있던 많은 위원회를 다 없애고 딱 둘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경제위원회, 하나는 외교안보위원회 이렇게 나눴는데 외교안보위원회는 그때 왕세자였던 모함마드 빈 나이프 엠비엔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데 그분이 이제 책임자였고 경제위원회는 이 무하마드 빈 살만 엠비에스 책임자였다. 그 손 안에 있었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이제 엔티피 이천이십이라 걸 발표합니다. 그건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이천십육 년에 발표 오 년 동안의 계획이었고 그리고 몇 달 있다가 비전 이천삼십을 발표했습니다. 그 모든 정책이 두 가지 기둥에 의해서 지금 버텨지고 있습니다. 어, 그 정책은 뭐 한마디로 정리하지만 산업 다각화인데요. 이거는 꼭 사우디뿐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에 있는 모든 나라가 그렇지 않습니까? 다 산업 다각화 하는데 여기서는 뭐 석유화학 산업에 치중돼 있던 것을 방향을 바꿔서 좀 다양하게 이제 어떤 리스크를 좀 분담시킬 목적으로 하는데 그것을 지탱해 주는 게 두 가지이거나 의무 고용 정책이고 하나는 의무 구매 정책입니다. 중동에 가면 이 제이션 무슨 제이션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느 나라나 적용하는 정책입니다. 사람을 자국민을 의무적으로 채용해야 됩니다. 그 분야와 업종과 그 다음에 어떤 등급에 따라서 비율이 다 다르긴 한데 그 다음에 localization, 이제 자국 상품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그래서 정부 발주 공사를 하면 퍼즐을 기억을 못 하겠는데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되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의무를 부여하지 않으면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사우디 가서 일을 하면 사우디 사람을 데리고 쓰는 게 편하지요. 그런데 의무 정책을 채용한다는 것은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사람을 안 쓴다는 거예요. 제가 의문을 가지고 있는 가장 바탕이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도 이건 이따가 이제 다른 숫자에서 이제 확인이 될 텐데 사람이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준비돼 있지 않은데 산업의 대부분을 외국인에게 의존해서 발전을 하는 게 국민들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제가 이제 그 사우디에 대해서 가진 가장 큰 의문이 바로 그건데요. 그니까 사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물건이 안 만들어지겠지. 준비 안 되는데. 저는 결국 이걸 뒷받침하는 건 두 가지 기둥이 있지만 그것도 결국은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사우디 통계청에 나와 있는 인구 현황입니다. 요건 이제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는데 요게 한 한 열흘쯤 전에 제가 받아놓은 겁니다. 전체 삼천이백만 중에 사우디가 천팔백팔십, 외국인이 천삼백사십만, 사십 대 육십입니다. 재밌는 건요, 남성이 이천만인데 여성이 천이백오십만입니다. 남성이 엄청 많지 왜 그러겠습니까? 이게 외국인들이 다 싱글입니다. 돈 벌러 온 사람들이거든요. 외국인이 들쑥날쑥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경제정책을 발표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줄어들었죠. 계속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이제 자국민으로 대체하고 뭐 이렇게 한다니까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다시 늘어났습니다. 또 하나. 이제 여기 고려할 거는 외국인 구성입니다. 방글라데시, 인도, 파키스탄, 예멘, 이집트, 수단, 필리핀, 시리아. 어떤 나라들입니다. 개발도상국이 사우디의 하류층, 그니까 서민층 사람들입니다. 그거 천삼백사십만. 그리고 사우디에 외국인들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힘들고 돈 안 되고 월급 적게 일하는 사람들과 아주 전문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사우디 사람이 감당하지 못해서 정말 그 문제들을 해결해줘야 될 사람들도 외국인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아마 몇십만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요게 이제 그 Saudization 그 취업의 의무 채용 정책 중에 하나인데요. 이 년 후까지 이제 이거를 다 이제 실현해야 되는데 올해 말까지 삼십오 퍼센트 사우디 사람으로 대체한 것을 이천이십삼까지 사십 퍼센트까지 늘린다. 이건 어떤 분야에 그 다음에 이제 최저 임금을 육천 리알, 육천 리알이면 한 이백만 원쯤 됩니다. 지금이 얼마냐면 사천 리알이거든요. 한 백사십만 원 됩니다.
또 어느 부분에서는 올해 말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올린다. 어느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까지 백 퍼센트 대체한다. 그러면 많이 바뀌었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 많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면 그것뿐이 아니라 사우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직위가 있고 사우디 사람만 할 수 있는 업종이 있습니다. 관리직 그 다음에 인사 노무다 보건안전 그 다음 대관 업무는 관청 안에 사우디 사람 아니면 못 들어가는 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요거 이제 사우디 사람만 할 수 있고요. 하다 못해 과자 만드는데 가전제품 가구 그 의료기기 요거는 사우디 사람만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거 들으신 느낌으로 어때요? 될 것 같습니까? 안 되죠? 안 됩니다. 어떻게 안 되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그, 그 사우디 통계청 GES General Statistics 오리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요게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자료입니다. 요 외국인 천삼백만 중에 취업한 사람이 구백사십만인데 내국인 천칠백만 명 중에 취업자가 삼백만 명입니다. 몇 분의 일인가요? 여섯 명 중에 하나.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숫자는 아닙니다. 옛날에도 우리 한 육 인 칠 인 가구에 돈 버는 분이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무리한 숫자는 아닌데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외국인 근로자가 자국인 취업자의 세 배입니다. 이게 좀 낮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이천십팔 년에 이제 막 드라이브를 이제 엄청나게 해댔지요. 그랬는데 사우디 취업자는 안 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일 년 사이에. 그런데 외국인이 늘었어요. 오히려 그렇게 그렇게 정책을 막 몰아갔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 보죠. 여기서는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삼백십만에서 삼백팔십만으로 늘었는데 외국인은 더 많이 늘었어요. 이게 사우디의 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의미 있는 게 뭐냐 하면 사우디는 domestic worker라는 게 있습니다. 그 이제 비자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가족을 동반할 수 있는 비자가 있고 하나는 가족을 동반할 수 없는 비자가 있는데 가족 동반하는 비자는 이제 그 기업에 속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비자입니다. Domestic worker는 가정에 주어진 비자입니다. 가정에서 초청하는 거예요. 누구나 가정부와 운전기사입니다. 사우디는 대중교통이 없어요. 아직 이제 버스가 이제 다니기 시작했고 지하철은 이 년째 지금 시운전하는데 아직도 이제 시작은 안 했는데 그 이제 거기는 이제 그 여성이 운전을 못했으니까 과거에는 근데 이천십팔 년에 여성이 운전했지만 그냥 이렇게 자국민들을 격려하고 훈련시키고 경제 인구를 편입시키려고 했었는데 domestic worker가 더 늘었어요. 여기 보면 이게 domestic work가 삼백육십만이거든요. 이백사십만이던 domestic 저는 이게 굉장히 줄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데이터 확인하기 전까지는. 왜냐면 그 제일 먼저 이제 여성 운전하자 하자 그 기사들이 다 이제 본국으로 돌아갈 거고 이랬는데 늘어났어요. 이백사십만, 삼백육십만 이렇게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에 사우디 정부에서 몰아가고 있는 정책이 이 실질적인 지표로 반영이 안 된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우디의 가장 큰 문제는 사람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전체 취업 인구가 백만인데 그 중에 백오십만이 외국인인데 이 구조에서 개발을 해서 경제가 개발되고 경제 체질이 바뀌었다고 했을 때 그게 사우디 국민 하이패스카드. 중동은 아이자 붙이면 다 국민이 됩니다. 이라크는 이라키, 오만은 오마니, 아랍 에미레이트 에미레이. 카타르는 카타리. 그러면 사우디는 이미 사우디아 우드의 사람들입니다. 사우드 왕가의 사람이란 얘기예요. 여기서 정체가 나타나는 겁니다. 사우디는 이미 이름 자체에서 국민들은 왕가의 그냥 신들인 거예요. 그게 정체성입니다. 사우드 왕가는 사우디는 지금 제삼 왕국입니다. 사우디는 왕국인 사우디의 공식 명칭이 Kingdom of Saudi Arabia. 사우디 아라비아 왕국인 천칠백사십사 년 왕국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천팔백이십사 년에 이 왕국 다 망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이 년에 왕국이 세워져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끌어모아서 투자자 모아서 이제 그 투자비 갖고 돌려야 되는데 이 전쟁이 일어났잖아. 그래서 저는 이 전쟁이 얼마 안 갈까라고 보는 게 그 왕세자가 어떻게든 이거를 덮지 않으면 자기 사업은 아무것도 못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뭐 저는 자기네 자기네 돈으로 이거 못합니다. 택도 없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뭐 분야가 높으니까 자국민도 없고 외국인 들어와야 되는데 외국인이 들어오면 여기서 뭘 해서 먹고 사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저 여기 이제 그 작년 월인가 시월에 여기 디디피 이게 전시회 했거든요. 그때 가서 보니까 이 라인에 들어가는 시설 중에 돈 되는 시설이 오피스 딱 하나뿐이 없어요. 나머지 무슨 레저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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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서 주거 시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 사는데 필요한 것들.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게 과연 내 몸에 이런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이거를 무슨 도시로 몰아갈 것이며 그니까 그게 있어야 외국인들이 뭐 사막 한복판에 뭐 인공 구조물 있는데 거기 경치 보고 올 리는 없고 뭘 갖고 해나가겠다는 건지. 그래서 저는 이게 성공한다는 건 이제 전혀 불가능하다 생각했는데 요즘에 생각이 달라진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아니었으면 사람들이 안 쳐다보지 않았을까. 자기네들이 가려고 했던 거를 손님 모으고 손님만 모으고 이건 가다가 중단되더라도 자기가 정작 가지고 가려고 했던 것 그것들을 이룬다면 그것도 성공이 아닌가. 제가 요즘에 굉장히 궁금한 게 요번에 대통령 가셨을 때를 마흔여섯 개 사업을 체결했다 그러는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은 그 사업과 직접 관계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제가 생각할 때 사우디에 꼭 필요한 그 하지만 그동안에는 그런 거 하겠다고 얘기가 없었던 그런 것들이 몇 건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언제 한번 사십육 권을 한번 뒤다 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기회 될 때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 신도시나이 저기 관광산업 쪽에 관계된 거 말고 그거하고 떨어져 나와도 사업이 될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이 요즘에 눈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람이 소위 말하는 뻥카를 치고 손님을 모은 후에 그로 가려고 그랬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지금 제가 이제 그 맨 처음에 그 왕세자의 사업 계획을 듣고 제일 의아했던 건 다각화 필요하고 방향 전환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옮겨서 쫙 펴야 되는데 여기서 옮겨서 그렇게 갔어요. 이게 어디냐 관광에. 근데 사우디가 뭐 이 홍해가 뭐 스쿠버 다이버들한테 낙원이라고 하는데 그거 빼놓고 이 국립공원에 가보면요. 나무도 몇 그루 없어요. 그 저쪽에 있긴 한데 근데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하겠다는 게 전부 관광입니다. 키디아 그렇지요. 그 왕가 발원지 디리아 복원한 거죠. 리조트 그렇죠. 선사 유역지 아룰 그렇죠. 아부아 국립공원이 국립공원보다 우리 집 뒷산이 더 낫습니다. 그 다음에 사우디 에어가 있는데요. 국영 항공 리야드 에어 벌써에서 여기서 돈을 삼백칠십억 달러 들여서 이제 지난번에 계약했다고 비행기 들어온다고 airline 생겼죠. 그 다음에 킹 살만 국제공항을 이제 허브로 만든다 그러죠. 그러면 지금 두바이 허브 그 다음에 카타르 허브 요번에 아부다비 공항 새로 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저기 리야드 공항까지 하면 허브가 다섯 개예요. 그거 장사 되겠어요. 이 왕세자가 지금 저런 정책을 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요. 맞는데 그게 왜 하필 관광이 그 너무 리스크가 큰 거 아니냐. 너무 한 군데 몰려있지 않냐. 근데 요즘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진짜 필요한 산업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사람은 모국가 재산이 자기 재산이고 즉흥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일을 그동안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조금씩 달라지게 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우디는 옛날에는 견제하는 파워그룹이라도 있었는데 이젠 그거조차 없습니다. 그 이게 이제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사우디에서 정말로 지금 중요하게 여기고 힘을 써야 되는 건 인원 자기 국민들을 아주 성실하고 능력 있는 경제 인구 근로자로 키워내야 되는데 그게 어디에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사우디에서 제가 일할 때도 Saudization 비율이 있었는데 제 때는 제가 일할 때는 십 퍼센트 있어요. 저희가 외국인 근로자 삼백 명을 고용을 했는데 삼백 명을 사우디 사람을 채용했는데 현장에서 내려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 내려오면 일을 다 망친다고 돈 다 줄 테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사우디를 쳐다보게 되면 그런 관점에서 저 왕세자의 결정을 어떻게 누가 잘 견제해 나갈 것인가. 그래서 잘못된 결정을 내렸을 때 그 바로 잡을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갖춰져 가고 있는가. 정말 중요한 핵심 자원인 인력이 제대로 준비가 되고 있는가.
제가 볼 때는 인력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뭐 사우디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 얘기를 다 들어봐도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하시는 분이 없는데 저는 그게 가장 큰 숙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인데 사우디에서 사우디 들어가는 거 모르겠는데 사우디에서 한국 맘대로 오냐 못 와요. 사우디 정부에서 비자를 내줘야 제가 나와요. 그 짐작이 가십니까? 그걸 exit reentry 비자라 그래요. 사우디아라비아는 국가는 돈 많은 북한이라니깐요. 그냥 살래네 살기 좀 넉넉한 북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공삼공 엑스포에서 부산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인생과명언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